이천십오 년 페이스북과 유튜브, 카카오스토리와 인스타그램을 뜨겁게 달구었던 스위트 걸. 그들의 뛰어난 작곡 능력은 모든 사람을 놀라게 만들었다.
안녕하세요, 스위트 걸이에요. 저희가 이번에 작곡한 곡은 안녕하세요 라는 곡인데요. 저희가 처음이니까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절대 악플은 no no no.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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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 어, 같이 따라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이제 그 스위트 걸에게 맞서는 스위트 보이가 여기 있으니.
안녕하세요. 우리는 스위트 보이예요. 저희가 이번에 작곡한 곡은 수련회 가요라는 곡인데요. 저희가 처음이니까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절대로 악플은 no no no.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수련회 가요.
수련회 가요. 수련회 가요.
수련회 가요. 처음 만난 사람 모두 수련회 가요. 어우어우어.
자, 따라해볼까요? 수련회 가요. 수련회 가요. 수련회 모두 가요. 처음 나온 친구들 모두 수련회 가요. 수련회 가요. 수련회 가요.
징검다리 수련회 가요. 징검다리 수련회 가요. 징검 수련회 가요. 징검다리 수련회 가요. 징검다리 수련회 가요. 징검 수련회 가요.
다음 주 스위트 보이와 함께하는 징검다리 수련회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절대
수련회 가요.
왜?